자, 이 잡초 사이에요. 이렇게 불쑥 올라온 요, 요게 있죠. 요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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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양치식물에 따지고 보면 꽃입니다. 이게 포자낭이요. 이렇게 구월쯤에 이렇게 올라오는 요 식물, 잎은 이렇게 생겼습니다. 요거는 바로 고사리삼이라고 하는 식물인데요. 요 고사리삼은 어, 전초를 요것도 약으로 사용을 합니다. 여기죠, 어지러움증이라든지 머리가 아프거나 할 때 간을 좋아지게 하는 그런 식물이고요. 그 다음에 이 기침을 멈추게 하는 그런 효능도 있습니다. 자, 가을에 피는 고사리삼입니다. 볼 게 많네요, 아주. 네. 자, 고사리삼이었습니다. 이렇게 한번 봐보세요. 큰 식물은 아니고요. 한, 한 뼘 정도 좀 넘네요.